뭐라고? 언니가 예쁜 수첩 달라고 했어?
응. 응.
언니가 수첩 안 준대?
응.
왜?
응. 언, 언니 거던데.
음.
엄마가 뚝 데리고 갔던데.
음.
언니들이 뚝 안 데리고 갔는데 뚝!
뚝?
들어갔는데 안 된다고 가방 메고 안 된다고 그랬어.
엄마가 뚝 데리고 갔어.
응.
음.
언니가 안 된다고 해서.
언니가 안 된다 해서 엄마가 뚝 데리고 갔어.
응.
엄마가 안 사준대?
사준다 했는데.
음.
금방 울었어.
울었어.
응.
그 엄마가 뭐라고 했어?
뚝 데리고 갔어.
뚝 데리고 갔어.
응.
엄마가 걱정하지 말래?
응.
왜?
음. 언니 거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했어.
어. 걱정하지 말라고 엄마가 사준다고.
응.
음, 그랬구나.
응.
오늘 할아버지가 용돈 줬잖아.
응.
할아버지가 용돈 준 거로 엄마한테 예쁜 수첩 사주세요 해라.
응. 응.
응? 내일 수첩 사러 갈까?
응.
응, 알겠어.
엄마 아빠는 수첩 따라갈래.
수첩 사러 갈까?
응.
예쁜 거 사러 가자.
응.
응. 내일 어린이집 갔다 와서 사자.
어, 다섯 개만 살래.
다섯 개?
응.
한 개만 살까?
언니들은 다섯 개 산대.
언니들 다섯 개 산대?
응.
그럼 지안이는 두 개만 살까?
다섯 개 살래.
다섯 개나?
응.
한 개 사고 또 다 쓰면 또 한 개 사고 할까?
두 개 살, 이렇게 할래.
이렇게.
응.
알겠어.
네 개 할래.
네 개 할래.
응.
알았어.
응.
응.